포인트 잡아주는 베어링이 있어요. 이렇게. 제네시스 G 팔십 아, 주행 중에 알피엠이 천오백 이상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떨리는 소리가 들린답니다. 아, 고객님 말로는 연료 파이프 소음이라고 하는데 제가 주행해 봤을 때는 소리가 안 났어요. 옆에 고객님 타고 계속 주행했는데 고객님은 들리는데 나는 안 들렸어. 그래서 어떻게 구분을 했냐면, 어, 고객님 또 말로, 말로는 제자리에 서 있을 때 알피엠을 올렸다 내렸다 해도 안 들렸다는데, 아, 여러 번 시도 끝에 내가 한번 해보니까 그 소리가 살짝 들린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 소리냐고 물어보니까 그 소리가 맞대. 그래서 차를 떠놓고 밑에서, 아, 고객님 보고 알피엠 올려달라 하고 내가 밑에서 확인했습니다. 자, 어딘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고객님 한번 해봐요. 다시. 아우라 떨리는 게 보이나요? 아우라 자체 내에서 소리가 나네. 자, 다시 한번. 소리 들리죠? 잘 들려요? 잘 들려? 네. 자, 이번엔 내가 손으로 잡아볼게요. 소리 없어지나 안 없어지는지나 보세요. 드릭, 드릭, 드릭. 장갑을 끼고 마우라 뜨거우니까. 자, 해봐요. 다시. 어, 뜨거워. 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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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뜨거워가지고 못 잡겠네. 잡아요. 자, 해봐요. 해봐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잠깐 대기. 자, 이번에 마이크로 녹음을 한번 해보겠는데 녹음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어디냐면은 촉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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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보 터보 터보에서 나는 것 같아요. 아, 터보 거버너에서 거버너에서 떠는 소리. 양쪽에서 똑같이 들리는 걸로 봐서는 터보예요, 터보. 자, 이렇게 마이크 매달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해봐요. 다시. 자, 이번에 이쪽으로 옮겨와서 다시. 됐습니다. 녹음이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다시.
처음에 차량에 들어왔을 때 간단하게 뭐 플라스틱 떨리는 소리, 소리, 연료 파이프 소리 이런 걸로 알았는데, 아, 밑에서 확인을 해본 결과 터보에서 나는 소리가 마후라까지 타고 넘어와 가지고 마후라에서 들렸어요. 그래서 마후라를 탈착하고 또 테스트를 해보니까 터보 자체 내에서 소리가 들리는 게 확인이 됐고, 아, 그거를 녹음을 했습니다. 영상하고 같이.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터보 에이에스가 될 가능성이 많고, 어, 아마 될 거예요. 터보 에이에스 받으러 가야 됩니다. 터보 자체, 얘가 쌍터보예요. 양쪽에 우측 좌측에 터보가 하나씩 달려 있어서 터보 소리 많이 듣긴 했는데 주행하면서 터보 소리 네, 듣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터보에서 나는 소리가 확인돼 가지고, 어, 영상 마무리합니다. 터보 자체 내에서 소리가 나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터보 거버너 떨리는 소리예요. 이상입니다.